않도록 자꾸 당겨주는 단초 전정이 맞다고 보는 거죠. 그래서 그 전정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어, 주지에 따라서 보이는 그 어, 단가지, 단가지가 이제 과실을 단다 해서 결과지라고 표현하는데요. 결과지를 많게 유도하는 작업이 결국에는 웃자람 가지, 도장지를 활용해서 삼 년, 사 년 주기로 계속 돌리는 작업이 중요합니다. 맴돌게, 주지 가까이 해서 맴돌게 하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웃자람 가지, 도장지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. 도장지는 나무의 수명, 수명과 직결되는 겁니다. 그래서 등대 위에 있는 도장지를 바짝 잘라서 죽이지 마시고 눈 하나 또는 두 개를 놔둬서 거기서 그것이 나오면은 잎눈에서 결과지를 유도하는 작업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.